오늘부터 약 사 일간 경험치와 금화 버프가 있는 어머니의 축복 특집으로 활도적을 키워볼까 하는데요. 아무튼 판 깔린 김에 이번에 활도적 아예 새 캐릭으로 달려볼까 합니다. 최종 목표는 언제나 그랬듯이 백 단 클리어입니다. 현재 활도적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
뭐요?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죠. 이미 가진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모험가가 아니고 베테랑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보시면 허드에 지금 어머니의 축복 마크가 되어 있죠. 이십오 퍼센트 증가. 제가 딱히 렙업에 욕심이 없어갖고 공격성의 항아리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정말로 필요할 것 같아서 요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즌 축복 모든 항아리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탄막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생각한 거는 여기까지. 향은 레벨이 꽤 되는구나. 피하고. 그렇지. 오, 야, 이거 낄 수 있네? 아니, 오늘 잘하면은 악몽까지 찍겠는걸? 이것들이 다 레벨이, 얘는 갈만한데 여기를 오늘 렙업을 좀 하고 가야 됩니다. 와. 와! 야, 저거를 저렇게 쏜다고? 봐봐, 얘 예측 사격한다니까? 와. 야, 이 그지야! 아니, 아무리 레벨이 그렇다고 쳐더라도 이건 좀 너무하지 않니? 슬슬 전설도 뜨니까 갬블을 해봅시다. 오, 이제 하나 뜨네. 아, 그치. 그리고 오, 뭐야. 어, 야, 어디가? 요걸로 흑마노 감시탑 마무리. 삼십일. 아무튼 클리어.
기력이 충분치 않아.
아니, 좀! 오, 좋아요. 어, 늘어나네? 오, 와, 활까지 나왔다. 활목 갑시다.
진짜 장갑 나왔네. 모닥불은 누르지 않아도 근처에 있으면은 알아서 저희가 오릅니다. 그 대신 모닥불 스탯 쌓는 중에 마을 갔다 오면은 다시 초기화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서른세 개의 보관함이 있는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이 레벨짜리 속임수의 심장. 왜냐면은 오 초 있다 터지는 거가 현재로서는 가장 효율성이 높기 때문이죠. 와, 진도 네 개 나왔어. 와, 일 레벨이 오 점 오구나. 괜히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게 아니었다. 세계 단계 삼 오픈이 되었는데 한번 가볼까요? 와! 에이씨. 오. 어머니의 축복 특집 겸해서 활도적 시작해보았는데요. 활도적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비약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잘 사용해서 무사히 클리어했던 것 같고요.